감자바우의 진솔한 매물 이야기. 오늘은 저 주말 농장용으로 쓰셔도 되고 또 농막용으로 쓰셔도 되고 향후에도 자그마한 소형 주택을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원주 신림면에 현재 나와 있는데요. 신림 IC에서 9km, 그 다음에 6km 정도? 5.4km, 6km, 한 9분 정도 걸리면은 되는데, 여기가 전체적으로 이제 전원주택 단지로 이제 조성이 되어 있는데, 완전 급매물로 현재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게 기반 시설이 지금 다 돼 있습니다. 동네 수도부터 해서 전기, 오폐수관, 우수관까지 해서 다 되어 있는, 말 그대로 그대로 그냥 몸만 오셔서 농막을 갖다 놓든 아니면 당분간은 하우스를 갖다 놓든 뭘 해도 될 것 같아요. 본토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이 143평입니다. 전 계획관리에서 방향 자체는 동향 방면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들어오는 길은 이제 그 우리 저 동네 여기 마을 진입로 약 한 6m, 4m 도로에 대한 지분은 별도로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본 땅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가 정말 사는 땅이 몇 평이야? 그러면 144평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. 전 계획관리로 해서 지금 이제 위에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 위에도 보면 일부 농막들 갖다 놓으신 분도 있고, 건축 갖다 놓으신 분도, 주택 지으신 분도 있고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이 저쪽에 보면은 옆으로 양옆으로 해서 나지막하게 이제 그 산들이 병풍처럼 두르고 있고, 요 뒤쪽에는 이제 그 보강토로 해서 일자 쌓기로 해서 직각 쌓기로 해서 전체로 돼 있고, 그다음에 우리 지금 마당 쪽에도 어쨌든 보강토로 해서 전체적으로 앞에까지 다 돼 있는 그런 알토란 같은 그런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도 보시겠지만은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. 요 아래쪽으로 보면은 보강토로 해서 우리 땅을 다 찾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, 지금은 이제 그 농사를 안 지니까 이렇게 뭐 풀하고 뭐 이런 부분들이 그냥 자라고 있는데, 샘플로 한번 볼까요? 우리 옆집에. 자, 옆집에 한번 보시겠습니다. 자, 이쪽에는 이제 물론 이제 이쪽에도 들어오면서 첫 단인데, 자, 여기 도로들 보시고, 여기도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쁘게 다 해놓으셨어요. 만약에 뭘 하더라도 지금 아까 동향 방면으로 해서 저집같이 해서 반대로 건축을 하셔도 되고 농막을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원주 근교에 이렇게 자그마한 땅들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144평. 들어오는 길 편안하게 들어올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어쨌든 단지 조성에, 자, 그때까지 해서 조성이 지금 되어 있겠지만은 도로도 교차 통행도 충분히 될 수 있는 그런 소형 토지, 그 다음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지금 현재 요게 지금 남자고 여자고 간에 이렇게 메이크업도 하고 이쁘게 해놓으면은 이런 부분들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.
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으셔서 정말, 자, 우리 땅 여기 옆에도 그렇게 보강토 쌓여 있기 때문에 그 나머지 또 기반시설 관련된 것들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평탄화 작업 다 돼 있는 상태고, 쭉 보시면은 이런 부분들 참 괜찮습니다. 여기가 이제 그 전체적으로 전체 다 하고 나서 144평 땅도 아사모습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대부분이 뭐 한 200평, 300평 찾는 분들이 하다 보니까 요게 마지막 떨이, 쉽게 해서 떨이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 부분은 급매물로 이제 다 그냥 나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 이제 개발하신 분이 전체적으로 그냥 이거는 이제 마지막 남아서 그냥 털고 가겠다 그래갖고 급매물로 나온 겁니다. 그런 부분 잘 명심하셔서 농막 갖다 놓든 뭘 갖다 놓든 편하게 갖다 놓으시면 되겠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기반시설 다 돼 있는 부분들, 그런 부분도 생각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환합니다. 들어가는 길이. 자, 이렇게 하고 위에서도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저쪽에는 이제 거의 도로하고 맞고, 여기는 이제 도로보다 좀 살짝 낮은데, 이쪽은 나중에 좀 흙을 메꾸든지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그냥 있는 상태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큰 도로에서도 약 한 150에서 200m 들어오면 돼요. 그래서 좋다는 얘기죠, 한마디로.